소개팅 들어오면 그냥 해. 응. 응, 인생 어떻게 될지 몰라. 소개팅은 받았는데 그냥 친구로 남아있다가 그 사람이 다른 사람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그래. 응. 사람이 인연이라는 게 어디서 어떤 사람 만날지 아무도 몰라. 이렇게 사람이 만나지나? 말이 되나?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. 그래, 그래. 밥도 먹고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이렇게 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놓고 사람 저 사람 만나다 보면은 또 좋은 사람 생길 수도 있고. 소개팅 해봤자. 소개팅해서 뭐 안 된 경우도 있고 만나서 잘 된 경우도 있고 한데, 근데 약간 좀 까이면은 마상을 입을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까인 적 딱 한 번 있었거든? 근데 그 까인 게 나의 마지막 소개팅이었어. 나 그 전까지 한 번도 까인 적이 없었거든? 근데 그 <laughs> 마지막 소개팅에서 까인 거야. 그때 약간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. 세상에 내가 까였다고? <laughs> 내가? 내가 까였다고? <laughs> 내가 왜 까였지? 근데 더 슬픈 게 뭔지 알아? 내가 까이니까 우리 엄마 울었어. <laughs> 우리 엄마도 충격받은 거야. <laughs> 내 딸이 밖에 나가서 <laughs> 남자한테 까였다고. 그 정도로 충격이었어. 나하고 엄마한테. 그래서 내가 그 뒤로 소개팅을 안 해. 이제 이따가 집에 들어가서 연락할게 이렇게 하고 다음에 또 보자 이렇게 <laughs> 했는데 연락이 안 왔어. 그래서 뭐지? 그랬었어. <laughs> 막 썩 마음에 든 건 아니지만 몇 번 더 만나볼 의향은 있었어요. 근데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난 마상을 입었지. 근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그게 내가 이제 처음 겪어보는 일이라서 그렇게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그 뒤로 계속 그냥 소개팅하고 뭐 그랬으면 아, 내가 까일 수도 있고 안 까일 수도 있고 그랬을 텐데 그 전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가 처음 까이니까 너무 충격이어서 그랬어. <laughs> 그래, 뭐 까였다고 뭐 내가 쓰레기라서 까인 건 아니잖아. 그냥 맞지 않은 거지. 내가 뭐 소개팅 가서 까였다고 해서 세상에 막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한 명도 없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. 나중에 그렇게 생각했어. 나중에. 그때 당시엔 그렇게 생각 안 했어. 아, 나는 이제 끝났구나. <laughs> 내 인생은 여기까지구나. 나 이제 퇴물됐구나. 나의 리즈 시절은 이제 끝났구나. 라고 생각했지. 당시. 그러니까 여러분, 할 수 있을 때, 기회가 있을 때 누리고 즐기십시오. 그리고 말 킁킁이라고 하면은 주선자를 때려야죠. 씨, 미쳤어.